안녕하세요 여러분, 블루엄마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맑은 날씨예요. 근데 어젯밤에 기온이 많이 내려갔어요. 다들 월동 준비를 다 하셨을 건데 저는 아직까지 월동 준비를 못했어요. 여기 이제 추위에 약한 삽목한 흑법사만 드리고 다른 아이들은 하나도 드리지 않았어요. 저희 지역은 약간 남쪽에 속하기 때문에 제가 다육을 길러보니까 영하 일, 이 도는 대체로 견뎌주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저께도 마이너스로 안 내려간다고 해가지고 그냥 흑법사는 일요일날 들여놨고 전혀 이렇게 신문지도 덮어주지 않은 아이들이에요. 다 같이 보실까요? 여기 창들 멀쩡합니다. 색감이 더 예뻐졌어요. 여기 연봉도 색감이 더 예뻐졌어요. 여기서 장마와 태풍, 폭염을 다 견뎌줬기 때문에 저희 집 아이들은 굉장히 강해요. 저는 이 아이들 분갈이 한 개도 안 해줬어요. 안 믿기시지만 저는 분갈이 여기 있는 아이들 하나도 해준 아이가 없습니다. 그런데도 이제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깍지벌레 같은 아이들 한 번 생겼지 그렇게 방제를 하거나 그러지도 않았어요. 정말 기특한 다육이에요. 여기 제가 애정하는 꽃다발처럼 빵빵한 너우예요. 너우가 토분해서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여러분 여기도 이 아이가 굉장히 취약한 아이인데 제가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어요. 이 아이도 물이 가득 찬 아이인데 얼지 않았어요. 흑법사도 멀쩡합니다. 이렇게 잎장이 이렇게 굽여지죠? 얼면은 이 아이가 축 처지는데 멀쩡합니다. 근데 여러분 어느 아이가 있어요. 제가 흑법사, 까라솔, 라울이 약하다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우리 집에서 크는 아이들 기준이에요. 여기 춘맹이, 여러분 춘맹이 수상합니다. 구스러기도 멀쩡하고 다 멀쩡한데 여기 춘맹 요 아이가 조금 얼은 것 같아요. 다른 아이는 이렇게 멀쩡해요. 여기 홍포도도 얼지 않았어요. 여기 꼬맹이 까라솔도 얼지 않았습니다. 다 멀쩡해요. 여기 루비레크리스도 얼지 않았어요. 춘맹이랑 저쪽에 있는 미니 염자가 조금 수상해요. 이렇게 다른 아이들은 농기심하는 더 예뻐졌어요. 추워가지고 이런 식으로 피멍이 엄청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는 텃밭에 바이솔 옆에서 크고 있는 다육들인데 여러분 보실까요? 을려심이 색감이 더 예뻐지고 있어요. 코끝이 점점 빨개지고 있습니다. 여기 누다도 얼지 않았어요. 여기는 바람이 굉장히 세차게 부는 곳인데 바닐라비스 더 예뻐지고 화이트 미니마도 더 예뻐졌어요. 오팔리나도 이제 색감이 피멍이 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예쁘게 물들어가는 바이올렛. 그리고 요 아이 제가 이름을 모르는 아이인데 요 아이도 피멍이 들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
여기는 제가 피어리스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. 이렇게 꼬맹이 아가들도 여기는 애플민 얼지 않았어요. 오히려 이렇게 홍미인도 색감이 더 예쁘게 보라톤으로 색이 잘 들었어요. 여기는 신데렐라 잇꽂이예요. 여러분 나울, 나울이 생각보다 강하네요. 얼지 않았어요. 여기 신데렐라, 여기가 신데렐라고 여기는 데비철화. 그리고 여러분 의외로 이렇게 연약할 줄 알았던 사랑초 멀쩡합니다. 제가 사랑초도 이쪽에 이제 다육 옆에 두고 키우고 있는데 전혀 얼지 않았어요. 이렇게 제라름도 요 아이도 이제 여름부터 노숙을 했기 때문에 영하 뭐 일, 이 도는 거뜬히 견뎌주는 파사트예요. 그리고 홍미인은 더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. 여기도 사랑초들 하나도 얼지 않았습니다. 저쪽에 언아이가 하나 있어가지고 제가 그쪽으로 한번 뒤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우, 여러분 색감 좀 보세요. 햇볕이 쫙 뜨니까 여기 오렌지 먼로, 뱀딸기, 염자 라디칸스 이렇게 예뻐요. 아직까지도 저희 집은 텃밭에서 이렇게 노숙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진짜 드려야 돼요. 제가 요 아이들한테 너무 이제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. 여기 오렌지 먼로 정말 예쁘죠. 여기는 오렌지 먼로랑 또 이렇게 여기 어, 핑크 용월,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가지고 라디칸스, 그리고 뱀딸기, 염자가 언 것 같기도 하고 안 언 것 같기도 하고 정확히 구별을 못 하겠어요. 저 뒤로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. 여기 미니 장미도 피어 있고 다알리아가 있는 공간이고 누드바키아가 저기 밑에서 꽃이 피고 있어요. 이쪽에는 집시가 있고요. 버날렌스, 멘도사. 어, 석연화가 바람이 제일 먼저 맞는 공간인데 이 아이 색감이 아주 보라색으로 멋지게 들었어요. 진짜 이번 주에는 제가 이 아이들을 다 실내로 들여야 돼요. 여기 에케문스톤이 약간 수상해요. 이 아이가 조금 수상한데 이 아이는 작년에 제가 키워보니까 녹아요. 녹아서 다시 살아난 아이가 어, 흑장미랑 여기 에케문스톤이에요. 여기 콜로라타이스 피멍이 멋지게 드는 아이인데 어, 괜찮아요. 여기 아리엘 색감 좀 보세요. 여기 메아리, 이 아이가 조금 수상해요. 이 아이가 약간 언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매직젠 골드는 괜찮은데 아, 여기 염자가 염자가 조금 언 것 같아요.
이 염자가 다육 중에서 가장 취약해요. 나울도 얼지 않았고 따라솔도 된서리가 안 왔기 때문에 괜찮은데 영하로 내려가지도 않았는데도 이 염자가 조금 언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제가 보니까 해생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여기하고 상태가 조금 얼었어요. 이 아이는 제가 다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영하로 안 내려갔는데 언 아이가 바로 여기 황금 미니 염좌예요. 이렇게 색감이 예쁘게 들어가는데 아, 제가 이 아이한테 너무 못할 짓을 한 것 같아요. 약간 언 것 같아요. 제가 이 아이는 내일 한번 다시 따뜻할 때 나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마 해생이 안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기온이 내려간 날 제가 아직까지도 노숙을 하는 저희 집 다육들, 이 아이가 살아나야 될 건데 걱정이에요. 추위에 견뎌주고 있는 저희 집 텃밭에서 크고 있는 다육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았습니다. 여러분, 날씨가 굉장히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세요. 이 아이가 바로 아침에 얼었던 제가 걱정을 굉장히 했던 황금 미니 염좌예요. 제가 퇴근을 하자마자 이 아이를 얼른 데리고 들어왔어요. 이렇게 살펴보니까 다 녹았어요. 약한 서리를 맞고 이 아이가 얼었는데 저희 지역은 제가 아침에 확인했을 때 영 점 칠 도, 아마 새벽에는 마이너스 일 도까지 내려갔을 거예요. 근데 된서리가 오지 않고 아주 약한 서리가 내렸어요. 그러면서 기온이 조금 떨어졌는데 이렇게 멀쩡하게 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돌아왔어요. 기온이 조금 영하로 떨어지는 것보다 된서리 맞는 게 이 다육한테는 가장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멀쩡하게 정상적으로 다 돌아왔어요.